이 말은 실제로 겨자씨가 가장 작은 씨앗이라는 뜻이 아니라 비유적인 의미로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표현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우리말로 하자면 작은 것들을 뜻하는 표현들이 있잖아요. 뭐 쥐방울만한 녀석, 뭐 코딱가리, 뭐 땅콩만한 놈, 이런 정도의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이 겨자씨입니다. 겨자씨 비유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마음을 담아 살펴봐야 될 내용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겨자씨가 자라는 모습이고 또 하나는 공중의 새가 다 자란 나무에 깃들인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 두 내용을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해야지 겨자씨 비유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본문을 통해 겨자씨가 자라나는 모습을 좀 우리가 꼼꼼히 한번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겨자씨는 처음에는 너무나 작은 모습에서 시작해서 모든 풀들보다 크게 자라납니다. 겨자씨는 일 년생 식물로서 특별한 일이 없으면 갈릴리 지역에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로 자라납니다. 그러니까 이 겨자씨는 그 시작과 다 자란 최종적인 모습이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는 식물이라는 것. 여러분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식물 중에 시작과 그 끝의 차이를 가장 확연하게 보여주는 식물, 바로 그것이 겨자씨입니다. 오늘 본문은 헬라어 원문을 통해서 보더라도 문장의 국문적인 두드러진 특징은 잘 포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평행적으로 문장들이 그냥 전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문학 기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문학 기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대조법입니다. 본문을 자세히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세 가지의 대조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첫 번째가 씨가 심길 때와 자란 후의 크기가 오늘 본문에서 대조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땅 위에 심기는 모습과 위로 자라나는 모습이 대조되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땅 위의 것들과 공중의 것들과의 관계를 보여주는 모습에서 이 겨자씨 비유는 명확한 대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은밀히 자라나는 씨의 비유가 하나님 나라의 성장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라면, 오늘 본문인 겨자씨의 비유는 처음과 마지막의 확연한 차이와 그 대조에 초점이 맞추어진 비유입니다. 조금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자면, 시작할 때의 하나님 나라의 초라함과 미약함과 최종적인 성장을 이룬 하나님 나라의 위대함과 창대함을 극명하게 대조하고 있는 비유, 바로 그 비유가 겨자씨의 비유입니다. 특별히 겨자씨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성장을 보여주는 중간 과정에 대한 설명이 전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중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아무런 설명이 없는 경우는 통상적으로 우리의 상식을 가지고 또 성경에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내용들을 신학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보통은 두 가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어떤 설명이 없는 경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저의 아들 지호가 지금 군에 가 있는데 군에 가기 전에 지호가 불안한지 늘 저한테 이렇게 물어요. 아빠, 군대 가면 어때? 이렇게 계속 물었어요. 보통 이런 질문을 받으면 면제나 육방들이 그 품을 물면서 군생활의 고단함과 험난함을 실감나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가 차고 코가 막힐 일이죠. 저같이 현역으로 최전방 육사단 철책에서 근무한 사람들은 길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다녀와. 할만해. 입대하면 제대하게 되어 있어. 그 가운데 내용은 아들에게 설명을 안 합니다. 넌 이제 죽었다라고 하는 말을 애둘러서 그냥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중간 과정에 대해 아무런 설명이나 언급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그리고 그 과정이 얼마나 험하고 고통스러운 여정을 통해 성장하게 될지를 우리에게 살짝 내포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깔려 있습니다. 그 과정이 어떠하든지 시작된 하나님 나라는 그 최종적인 완성이 이미 확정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중간 과정을 생략한 채 어떤 내용을 설명하는 글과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자세하게 살펴봐야 될 것이 있는데, 공중의 새들이 다 자란 나뭇가지에 깃들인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를 우리가 분명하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유명한 강해 설교자인 워렌 위어스비의 책을 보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새를 마귀로 해석하고 있더라고요. 쉽게 말해서 뿌려진 씨앗을 다 물고 도망가는 존재로 새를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을 알레고리 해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말이 좋아 알레고리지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세계적인 당대의 최고의 강해 설교자의 해석에도 그 한계가 명확하게 보이는 장면입니다. 그와는 달리 예수님의 비유 해석에 세계적인 권위자인 요야킴 예레미야스는 이 내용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구약 성서에서 공중의 새들이 가지에 깃들이는 모습은 종말적으로 이방인들이 하나님 나라에 가입하는 것을 상징한다. 이렇게 예레미야스는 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요야킴 예레미야스의 해석이 성경적인 근거를 가진 지극히 바른 해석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 한번 열어보실까요? 에스겔로 우리 한번 넘어가 보십시다. 에스겔서 삼십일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 에스겔서 삼십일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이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삼 절 읽겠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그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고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매. 여러분 우리 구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겨자씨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큰 제국의 모습에 비유하시고 이방의 나라들이 종국에는 그 하나님 나라의 영향력 아래로 들어오게 될 것임을 이 비유를 통하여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제국의 수도인 로마가 아니라 변방의 속국인 이스라엘, 그것도 그 중심인 예루살렘이 아니라 변방의 갈릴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치 그 모습이 비유적으로 하면 겨자씨가 불모의 땅에 내던져진 모습이죠.
왜 하나님은 이런 시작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이스라엘의 상황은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주전 칠백이십일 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하죠. 그리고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남왕국 유다마저 바벨론에게 패망을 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나라를 잃고 이곳저곳으로 흩어지고 포로로 붙잡혀 갑니다. 그러다가 주전 오백삼십팔 년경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유다를 패망시킨 바벨론이 다시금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은 자기들을 식민지화시켰던 바벨론의 속국으로 있다가 바벨론을 잡아먹은 페르시아의 통치 아래로 다시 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페르시아의 통치를 받게 된 것이죠. 여러분 알다시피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유대인들에게 일정 부분 자유를 허락하잖아요. 그래서 유대인 오만 명이 자기 고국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유대 백성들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그냥 그 상태에서 이방 지역에 흩어져 삽니다. 그렇게 페르시아의 식민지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구약 성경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 끝이 난 구약 성경에서부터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오실 기간, 그 기간이 약 사백 년에서 오백 년 정도 걸리죠. 근데 여러분, 이 기간에 대해서는 성경이 우리에게 그 어떤 내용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기간을 신구약 중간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이 이 기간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책들을 통하여 이 기간에 대한 정보와 지식을 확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간에 페르시아가 통치하던 시대가 끝이 나고 헬라가 전 세계의 최고의 제국으로 등국합니다. 당연히 이스라엘은 헬라의 통치 속으로 다시 들어가고 헬라 시대 다음에는 로마 제국이 역사 가운데 도래합니다. 이 헬라 제국을 로마 제국이 또 잡아먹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했던 언어도 본래는 히브리어였는데 페르시아 시대에는 아람어를, 헬라 시대에는 그리스어를, 로마 시대에는 라틴어로 바꾸어 사용하게 되어지죠. 문화적으로는 큰 변화를 겪게 되어집니다. 알렉산더가 세계를 점령하면서부터 헬라어와 함께 헬라 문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죠. 이스라엘 사람들의 문화가 헤브라이즘에서 헬레니즘으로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이 중간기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유대교가 생겨납니다.
그 유대교 안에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등등이 여러 분파들이 생겨서 노선투쟁을 하게 되죠. 식민지 나라 사람들은 반드시 자신들을 다스리는 사람들에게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열혈 분자들이 반드시 출현하게 되어지죠. 헬라 통치의 반기를 들고 민족의 자주권을 찾으려는 마카비 운동도 이때 생겨난 운동입니다. 이 마카비 운동의 뿌리에서 후에 로마 정권에 투쟁하는 지하 독립 단체인 헬로 땅이, 첼로 땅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의 상황은 정치적인 혼란, 문화적인 혼란, 신앙의 갈등이 극에 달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이 소망 없는 땅, 그 소망이 없는 땅의 중심도 아니고 변방의 갈릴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시작되었으니 이 세상 그 어떤 누가 그 운동에 주목하겠습니까? 그러나 한 세대가 지나기도 전에 제국의 수도인 로마에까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퍼져나갔고 마침내 온 제국과 그 주변 나라들이 하나님 나라의 영향력 아래로 들어오는 일이 실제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겨자씨 비유는 지금 현재 선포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초라하고 별것이 아닌 것 같은 모습, 소망이 없는 땅에서 시작되는 것 같이 보여도 훗날에는 언약 밖에 있었던 이방인들조차 이 하나님 나라가 자라고 성장하고 바로 그 영향력 아래로 모두가 몰려들게 될 것임을 미리 예고하고 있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내용을 정리한 내용이에요. 오늘 이 비유가 우리 교회와 우리 공동체에 어떤 도전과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그 시작이 한 사람 한 사람에 의해서 시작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 조금 전에 우리가 분명히 확인을 했죠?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얼마나 초라하고 별 볼 일 없고 눈에 띄지 않는 모습으로 시작되어지는지, 무엇보다 소망을 전혀 꿈꿀 수 없는 현장에서 시작되어지는지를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동시에 그 마지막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크기와 영향력을 소유한 나라로 자라고 성장한다는 사실도 이 비유를 통해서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여러분, 제발 여러분 자신의 지금 현재의 그 초라함과 한심함, 연약함과 소망 없는 객관적인 삶의 실상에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과 같은 그런 답이 없는 노답 인생들에게서 시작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그 나라의 결국은 여러분의 인생과 삶을 복되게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때문에 누군가는 복을 받게 되는 그 일을 하나님은 이루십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단순히 초라함과 별 볼 일 없는 정도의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저의 지금 현재의 객관적인 실상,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씨앗이 우리 영혼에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저와 여러분들의 객관적인 모습은 낙심, 끊어내지 못하는 죄, 연약함, 초라함, 믿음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별로 믿음이 없음, 두려움, 염려와 걱정, 다듬어지지 않은 인격과 성정, 주변 사람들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하는 한계에 차 있는 우리의 모습, 그 어디를 둘러봐도 큰 희망이 없는 우리들의 삶의 조건. 이게 다 지금 여러분의 생생하고 솔직한 모습이고 삶의 현실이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모든 내용들을 껴안고 있는 보잘것없는 그저 그런 인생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바로 여러분의 심령의 상태와 거의 똑같은 변방의 갈릴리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들의 삶의 조건과 말도 안 되는 우리들의 상태가 하나님 나라가 자라고 성장할 유일한 조건이라는 사실을 우리 가슴에 새겨 넣어야 됩니다. 제가 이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마르바 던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여성 신학자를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이분은 한쪽 눈은 보이지 않고 두 다리는 각기 다른 이유로 혼자 걸을 수도 없는 사람이었고, 어렸을 때 앓은 홍역 바이러스 때문에 사십오 년 동안 당뇨를 앓고 지냈을 뿐만 아니라 극심한 저혈압에 시달렸고 가정도 깨어졌고 신장을 이식받은 후로는 정해진 시간에 하루에 열한 번씩 약을 먹으면서 한평생을 이 조건 속에서 살았던 여성 신학자입니다. 그렇게 사시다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이런 조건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녀가 이런 신학을 전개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녀가 쓴 책 세상 권세와 하나님의 교회, 여기에서 이 마르바 던이 약함의 신학을 굉장히 설득력 있게 전개합니다. 그 한 대목을 여러분들과 확인해 봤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한번 펴보십시오. 마르바 던이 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을 참 기가 막히게 풀어 설명할 뿐만 아니라 그 번역이 참 은혜로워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먼저 우리가 이 십이 장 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한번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이 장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마르바던이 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을 어떻게 번역하고 있는가 하니까 첫 번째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는 이 문장에서 여러분 그 맨 마지막 동사 있잖아요. 온전하여 짐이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텔레오, 텔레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 총 스물여덟 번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물다섯 번은 어떻게 번역되어지고 있는가 하면 끝마치다, 성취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번역되어지고 있어요. 온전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번역보다 끝마치다, 성취하다라고 하는 동사로 번역되어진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다라고 하는 사실을 마르바던이 우선적으로 지적을 해요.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할 때 이 마치심에 있잖아요. 이게 텔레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할 때 이 다 이루었다가 바로 텔레오입니다. 두 번째로 이 마르바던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의 헬라어 원문 속에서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바로 이 문장에서 내 능력, 내 능력 할 때 내라고 하는 소유격 대명사가 헬라어 원문에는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그래서 마르바던이 이 두 가지 사실을 담아가지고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하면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는 능력이 약함 속에서 완성됨이라 하신지라. 나는 도리어 기쁜 마음으로 나의 약함을 자랑하리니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위에 내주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마르바던이 번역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목사님, 우리 성경이나 마르바던의 번역이나 그게 그건데요 하는 분들이 지금 일곱 분 계세요. 다음 주부터 우리 교회 오시면 안 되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우리 개역개정 성경이 그런 뉘앙스와 분위기를 전혀 담고 있지 못한 것은 아니지만 마르바던의 번역이 훨씬 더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가 하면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약함 속에서 완성된다라고 하는 이 의미를 더 확연하게 드러내고 있고, 동시에 우리의 약함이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임을 훨씬 더 잘 설명하여 번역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마르바던 그녀의 번역은 우리의 능력의 보잘것없음을 더 강조하고 있고, 동시에 신자가 약함 가운데 계속 머물러 있을 때 주의 역사가 시작되고 완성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더 선명하게 번역해서 이 번역을 지금 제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연약하고 작고 보잘것없고 능력이 없는 현장에서 시작되고, 바로 그 연약함이 하나님 나라가 자랄 수 있는 유일한 조건임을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들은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이 정신과 마음을 망각한 교회와 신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예배당 안에 있으면서도 절대로 경험하지 못합니다. 우리 시대의 많은 교회들이 모두가 자신들의 능력을 자랑하고 사람 수를 자랑하고 시스템을 자랑하고 인적 네트워크를 자랑하고 건물을 자랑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이런 교회는 겉으로는 성장하고 자라고 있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곳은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게 절망한 자들이 모인 곳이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래서 절망하지 않는 자들이 모인 현장에는 결코 하나님 나라가 자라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절절한 절망과 실망이 없는 신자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철저한 절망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만이 반드시 인간 안에서 자각되어지는 깨달음이라는 것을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들은 잊지 마시기를 바라요.